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어, 미국 증시가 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고요. 엔비디아와 어, 애플 어, 여전히 강세 어, 주도를 하는 모습이고, 어, 애플, 어, 엔비디아가 오픈에이아이에 어, 음, 한 오백 조인가요? 삼백오십 조인가? 음, 투자를 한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어, 반도체 관련주들도 어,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자, 대통령실 블랙록과 엠오유 오 년간 아태, 예, 인공지능과 재생에너지 대규모 투자 공동 준비한다는 소식하고요. 엔비디아가 오픈에이아이에 최대 백삼십팔 조 투자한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충에 나선다라고 하니까 일단 뭐 저기 그 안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이라든가 뭐 이런 쪽은 기본적으로 반도체가 아, 실질적인 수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비아, 케이아이엔엑스, 엑스엠, 케이엔솔, 삼성공조 작은, 어, 테마 종목들 이런 쪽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하정우, 어, 에이아이 실장인가요? 과기부 장관과, 예, 아이비엠 양자연구센터 방문 예정이다. 어, 양자 쪽하고 보안 쪽하고 같이 엮여 있는 쪽이 아이씨티케이라는 예, 종목이다. 그죠? 이 종목은 끌고 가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눌림 구간에서 매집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전문가 트럼프, 어, 김정은 비핵화 대신 평화협정 집중을 할 것 같다는 소식이죠. 한국에는 부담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데 어찌됐든, 어, 평화협정이든 뭐든 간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대화를 좀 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죠. 좋은 사람들 실험, 제이에스티나 일신석재, 코아스, 코데스 컴바인, 아난티, 엘에, 현대 엘리베이. 예. 드디어 캐즘 끝나나요? 국, 국내 신차 다섯 대 중에서 한 대가 전기차입니다. 그래도 꾸준히 팔리네요. 예, 이제 캐즘 서서히, 서서히 극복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트럼프 중단, 미국 로드 아일랜드 해상풍력, 예, 법원에서, 어, 공사 재개하라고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공사 재개로 인해서 풍력 관련주들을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미국의 수소 관련주 플러그 파워가 성장 전망 목표가 사 달러 상향 조정에, 어, 이십일 퍼센트 급등했다는 소식. 우리나라는 이제 범한 퓨얼셀이 잠수함하고 같이 여기 있기 때문에 같이 보도록 합니다. 아이폰 십칠 대성공, 애플 주가 사상 최고 육박이다. 아, 아, 아이폰 관련한 종목들 계속 봐야겠네요. 여기서 이제 그, 어, 파인엠텍, 폴더블 폰의 벤더로 포함될 수 있는, 예, 어, 파인엠텍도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트럼프 복심, 마이런 신임 연준 이사가 기준금리 이 퍼센트포인트 추가 인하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삼천당제약은 황반변성 치료제 국내 품목 허가를 받았답니다. 바이오주들 금리 인하기에 미리 선반영 성격으로 움직이는 쪽, 그러나 유상증자라든가 여러가지 돌발 악재가 나올 수 있으니까 잘 두들겨 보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법무부 쪽에서는 의료관광 활성화 나선다. 비자 간소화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요거 나오면 이제 바이오플러스하고 클래시스, 휴젤, 엘엔씨 바이오, 원텍 뭐 이런 쪽인데, 여기서 이제 엘엔씨 바이오 쪽이 좀 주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너무 많이 올라서. 자, 위고비 형제격인 당뇨 치료제 오젬픽 이십오 일부터 국내 공급이다. 요거는 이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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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릭스 쪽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안 들어가 있네. 그 블루엠텍 쪽, 예, 요런 쪽이 되겠습니다. 대한조선 원유 운반선 여섯 척 칠천백억 규모 수주 삼 년치 물량 확보입니다. 에스케이하고 삼성, 디램, 낸드 부르는 게 갑시다. 메모리 슈퍼사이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반도체 눌림 구간에서 매수, 뭐 이참에, 어, 가지고 있는 뭐죠, 태성, 요 종목도 눌림 구간이 완성이 되는 것 같다. 그죠? 어, 주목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기상 핑크퐁 컴퍼니 증권 신고서 제출했답니다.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손오공 이렇게 보도록 하지요. 이렇게 해서 반도체하고 어, 그리고 어, 비만 관련주, 어, 의료관광, 미용 관련주, 그리고 어, 바이오 쪽하고요. 애플 관련주, 수소 관련주, 풍력 관련주하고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대북협력 관련주, 양자 관련주, 그리고 반도체 쪽하고 어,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주 이렇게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현재 그 넥스트 거래에서 지금 거래되는 쪽을 보더라도 반도체가 대부분입니다. 삼성전자, SFA반도체, 에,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테크윙, 신테, 리노공업, 네페스, 에이치피에스피, 와이씨, 퀄리타스 반도체, 오픈엣지, 유진테크, 월덱스, 피에스케이, 동진, 세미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애플 관련해서 자화전자하고 엘지이노텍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한 종목들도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네요. 마음 에이아이하고 코난 테크놀로지가 지금 강세, 이스트 소프트하고 한글과 컴퓨터도 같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는 인공지능 쪽 어, 예, 핵심인 것 같은데 그쪽 예, 한번 어, 저기 저 요 넥스트 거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그쪽 시작하면 주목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제 삼천당제약은 어, 아일리아 복제약 국내 허가, 요거 급등 나오면은 삼천당제약의 자회사 옵투스제약 그 같이 봅니다. 같이 급등하는데 조금 더 가벼워요. 그래서 옵투스제약 같이 보고요. 지니언스 예, 하고요. 보안 쪽이고, 아이스크림 미디어는 분기배당으로 시가배당률 이십 퍼센트 육박하는 폭탄 배당, 단, 배당을 단행한다. 이십 일 종가로 이만 삼천, 이만 육천삼백 원인데, 어, 주당 사천삼백팔십육 원 배당할 때 삼천, 어, 삼만 원 정도 되거든요. 오늘 급등하면 삼만 원입니다. 그럼 시가배당률 제로고, 제로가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봐야 별 볼, 별 볼일 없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이슈 점검이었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